어? 뭐야, 푸딩이 부셨어.
세상에 멜로도 들어왔어.
내친김에 먼저 하지. 뭐? 드디어 내 차례구만. 이건 너무 쉽잖아. 머리 이렇게 준비했대. 기지개 좀 먼저 켜고. 이제 출발해볼까? 별거 없네. 난 가벼우니까 안 터져.
<laughs>
왜 이렇게 말랑해?
말캉말캉거려. 뭔가 이상해. <laughs> 어? 음.
사냥놀이?
아, 귀여워.
오, 귀여워.
아이고, 잘한다. 말캉 말캉. 오.
조심조심 한 걸음씩. 좋아, 다 왔다.
다 왔어.
앞에서 정말 어지럽게 하는군. 발톱 내면 다 터지겠지? 나도 틈을 밟고.
어휴, 잘했다.
이건 또 뭐야?
오.
올. 아파.
오. 삐그덕거려.
오.
서, 성공하는 거지.